안녕하세요. 키크론입니다. 7월 19일부터 8월 14일까지 진행되었던 천하제일 VIA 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약 한 달간의 이벤트 기간 동안 재밌고 유쾌하고 기발한 VIA 사용법들이 많이 접수되었는데요. 오늘은 대망의 VIA 대회 우승을 하신 고수분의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특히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사무직분들에게 유용한 팁이 담겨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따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수님의 첫 번째 팁은 캡처 도구 바로 키기입니다. 캡처키를 사용하려면 윈도우 Shift S를 누르거나 캡처 도구를 따로 사용해야 하지만 캡처키를 매크로로 지정해주고 키를 누르면 창이 바로 뜨기 때문에 캡처를 하고 바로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VIA의 스페셜 키에 들어가면 다양한 기능을 하는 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계산기 키를 지정해주면 불편하게 검색하지 않고도 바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인터넷 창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공감하시겠지만 작업하거나 무언가 집중하다 보면 인터넷 창이 셀 수 없이 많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봤나 기억이 안 나서 다 꺼버리고 난 뒤 나중에 방문 기록을 찾아 헤맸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컨트롤 플러스 탭은 인터넷 창을 빠르게 체크할 수 있는 키인데요. 이 키를 더 간단하게 사용하기 위해 매크로에 등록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탭을 매크로로 지정하면 탭을 더 쉽게, 더 빠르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매크로 편에서 알려드린 가상 데스크탑 설정법 모두 기억하시죠? 윈도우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D키로 가상 데스크탑을 만들어준 뒤 가상 데스크탑 내 이동을 위한 키를 생성해줍니다. 윈도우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좌우 화살표는 각각 가상 데스크탑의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키입니다. 이 키를 매크로로 지정해주면 자유롭게 모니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모니터를 마치 4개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VIA 고수분이 알려주신 VIA 꿀팁 모두 잘 이해하셨나요? 5분의 세팅으로 실용성이 콸콸콸 넘치는 VIA 꿀팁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키크론은 많은 분들이 나누어 주신 VIA 사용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VIA 관련된 팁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